저 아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예, 저는 이 단체, 저, 저 단체 또 이런 문학회 이런데 회장을 아마 지난번까지 몇 개씩 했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여기밖에 안 합니다. 그러니까 하면서 제가 모토가 이게요. 모든 회원의 간부예요. 그래서 작은 일이라도 하나 맡아서 같이 하자. 회장이 하는 거 아니다. 부회장이 하는 게 아니다. 같이 하자. 요 주의고, 하나는 무슨 행사가 아니고 공부하는 거로 하자. 공부하는 모임. 요 두 가지가 예, 제가 어디 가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이런 거로도 하지만 전혀 다른 시 합평회까지도 이제 이런 걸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 일환으로 이번에 대한민국 지식포럼 감사로 수고하시는 염상희 시인님, 그 삼 기? 예, 삼 기로 시인대학 수료하시고 이렇게 하시고, 원래 그 서초문학회라든지 이런 데서 많이 글을 쓰시고 또 현재 강사로 이렇게 활동하시고 지금 여기저기서 많이 공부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요거 추대장, 예, 읽은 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고문으로 모시겠습니다. 염상희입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수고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예.
꽃다발 준비 못해서 미안합니다.
아, 아유, 아유,
<laughs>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